사실 농업이라는 게 일반인한테는 쉽지 않은 분야입니다. 언제 물이나 비료를 줄지, 날씨, 계절 등 생육 환경에 따라 천차만별인 식물에 대한 정보가 너무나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저희도 오랫동안 고민해 왔고 다양한 실증을 하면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경험을 쌓는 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엑스랩이 지역 농업 생태계에 어떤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시나요? 결국 현장에서 일하시는 농민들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가 긍정적 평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통합 장소와 데이터 수집이 가능한 환경이 된다면 저희 회사를 포함해 농업 관련 사업하시는 기업에서는 비용 절감, 시간 절약, 데이터 비교 등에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AI 스마트팜에 대한 기술 개발이 운영되려고 하는데 초기 기업들의 많은 기회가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